제가 이번에 갔던 곳은 부대통령 뚝배기 아주대점입니다. 일단 찌개는 정말 무난했어요. 그냥 정말 김치찌개 맛이에요. <laughs> 근데 이제 저는 저희 할머니께서 해주시는 김치찌개가 조금 더 맛있어요. 사장님이 시니컬 하세요. 네. 분명 혼밥러를 환영한다고 써 있었는데 저는 환영받는 느낌은 받지 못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갔던 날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밥이 조금 질다고 해야 되나? 물기가 좀 많아서 그 점은 조금 아쉬웠어요. 저는 밥이 고슬고슬한 게 좋거든요. 근데 이제 싸고 가성비 좋은 혼밥집으로는 정말 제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가게 구조가 제가 앉은 자리 같은 경우는 벽과 창문을 바라보고 앉을 수 있는 일방향 식사가 가능한 그런 자리였는데 이런 자리가 있는 걸 보니까 가게 구조 자체는 혼밥러들을 위한 구조로 잘 설계된 것 같았습니다. 요번엔 별점 5점 만점에 4점을 드릴 거예요. <laughs> 제 맘이에요.